옐로우샤크 불고기에서 우삼겹 야채볶음을 협찬받았습니다. 포장이 정말 너무 깔끔하네요. 양파를 추가적으로 준비했어요. 중간불에 양파를 맛있게 한번 볶아주세요. 우삼겹 야채볶음을 넣어서 같이 한번 맛있게 볶아주세요. 수제 간장 소스로 만든 우삼겹 불고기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간편하게 볶아서 먹을 수 있고 간편하게 데워서 먹기만 하면 되니 너무 정말 편하네요. 우삼겹의 담백한 맛이 야채랑 어울려져서 더욱 맛있어 보이네요. 파재래기를 추가적으로 넣어서 같이 한번 맛있게 볶아줄게요. 고기도 정말 알차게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아침 식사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캠핑용으로도 정말 너무 좋아요. 간장 베이스 양념이 달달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누구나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양도 푸짐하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양도 넉넉하고 가성비도 정말 너무 좋네요. 술안주로 정말 너무 좋을 듯 합니다. 한 입 먹었을 때 정말 너무 맛있어요. 매일매일 먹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침 식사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덮밥으로 먹어도 정말 너무 맛있네요. 옐로우샤크 불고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정말 맛있는 우삼겹 야채볶음을 꼭 추천드립니다.